당신의 아름다운 시절은 1950년대 전쟁 직후에 참 암울하고 힘들었던 시절이죠. 그때 음악도시 이곳 부평에서 있던 부평 안에 있던 미군 부대 안에 있는 에스캄이라는 무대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여러분들 에스캄이라는 미군 부대 안에 있는 무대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 대중음악의 산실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가수들이 나왔었는데요. 그때 그 당시 그 어려움을 뚫고 그 전쟁의 아픔을 이기고자 젊은 친구들이 음악을 통해서 치유하고 그들의 꿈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저는 주인공인 용생의 형 역할인데요. 용생이라는 친구가 음악을 하기 위해서 그 어렵던 시절에, 기타도 없던 시절에 음악을 하기 위해서 그의 꿈을 지지해주고 옆에서 묵묵히 바라봐주는 그 형의 역할입니다.
배우로서 아주 의미 있는 곳 이 부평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어떤 재현을 한다는 것 자체에 큰 영광을 갖고 있고요. 저 또한 연희의 역할로서 잘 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용생 역을 맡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상당히 많은 역할 중에 가장 아끼는 역할이에요. 누구나 어렸을 적 이제 그 꿈에 대한 열정을 갖잖아요. 저 또한 이 역할을 통해서 새로운 열정 그리고 도전 그런 부분들을 배우면서 이제 공연에 임하기 때문에 저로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역할입니다. 요즘 기타를 새롭게 다시 배우고 있어요. 배우면서 용생의 마음을 또 느끼고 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무대에서 조금 더 작년보단 더 업그레이드 돼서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더스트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스트문입니다.
저는 색소폰 연주를 맡고 있는 배우 최훈호입니다.
네, 저는 더스트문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배우 김일교입니다.
저는 드럼을 맡고 있는 황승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피아노를 맡고 있는 밴드의 리더 배우 조강현입니다.
저는 더스트문에서 트럼펫을 맡고 있는 배우 신윤철입니다.
작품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 이번에 2018년 12월 연말을 따뜻하게 해줄 좋은 공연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더스트문
화이팅!